안녕하십니까. 본 토론회 사회를 맡은 제주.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문화관광체육위원회에 바쁘신 중에도 시간을 내주셔서 송원섭 교수님, 이현정 우리 현원학 소장님. 법 체계가 국가유산기본법을 중심으로 문화재라는 용어가 유산으로 변경되면서 유산 활용 부분이 강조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법체계 정비와 시기를 같이 해서 우리 제주도에서도 제주유산 활용 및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토론회가 제주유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어 조례를 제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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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로 일이 이루어지는데 어, 제가 어, 서울시가 주관하지만 그 구조는 초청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수락을 했습니다. 서울 유래산이라는 것은 그런 급이 아니고 중요한 일들은 시민들한테 공모를 하고 또 그 관련되는 민간단체를 굉장히 많이 육성을 했어요. 걔들이 공모를 하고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우리가 무슨 시민 대상으로 공모하면 생각보다 응모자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서울시는 생각보다 응모자가 많습니다. 그 시민들이 있고 일단의 그룹들이 좀 되어 있다는 거고, 서울미사유산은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시민이 만들었고 그 다음에 시민이 그 내용을 계속 채워나가고요. 그 다음에 시민이 향유하는 거다. 그래서 물론 속 사정을 봤을 때에 약간의 문제는 있지만은 문화유산을 활용하는 거는 서울시가 제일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주도에서도 뭐 좀 여기 있는 프로그램들 좀 잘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 유산 활용 방안학 소장님, 김태일 교수님, 송원섭 교수님.
에서 민속 분야 맡고 있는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지정문화재의 소외 문제를 제주 유산과 관련 순위를 매긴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나왔는데 많은 유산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